안녕하세요. 중고차를 매입 판매하고 해외로 수출하는 골드카입니다. 오늘 쏘나타 트랜스폼 한 대가 들어왔는데요. 감가가 조금 있었습니다. 요거 설명 좀 드릴게요. 쏘나타 트랜스폼입니다. 어, 여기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휀다랑 문짝 색깔이 좀 달라요. 그리고 오늘 감가된 주요 원인 보시면은 부식이 좀 심합니다. 부식이 좀 심해서 요거 감가 빼고는 감가 안 했습니다. 어, 당연히 이 정도 연식에 기스 있는 건 당연하고 저 부식 때문에 좀 감가가 되었고요. 어, 그거 외에는 특별한 거 없습니다. 어, 판매도 바로 됐고 인기도 좋은 차량입니다. 어, 키로수도 상관없으니까요. 문의 주시면은 큰 감가 없이 바로 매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말소 처리도 당일날 바로 되니까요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괜히 차 파셨다가 예, 말소 처리 안 돼서 진짜 뭐 고민 많으신 분들 많을 텐데 어, 저희는 그런 게 없으니까 믿고 안심하시고 연락 주시면은 예, 차량 잘 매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